진짜 전략 제품으로 삼고 싶을 만큼 너무 어, 잘 전달하고 싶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오늘 자세한 제품 설명보다는 그 저희 또 드림 아카데미에 올라온 자료를 어, 우리 박은경 리더님께서 올려주셔갖고 제가 그거를 이제 출력해서 어, 이제 그 저희 십 분 동안 체험하는 동안은 어쨌든 소비자분이 그 자리를 떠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이제 이렇게 뭐 피피티 파일을 저는 이제 출력해서 갖고 다니는데, 어, 제가 좀 아는 센터에 지금 오늘 한 일주일 정도 또 좀 빌려드렸어요. 그래서, 음, 근데 요즘 제가 계속 얘기를 하고 다니면서 느낀 점은, 아, 이게 한 번 얘기해서는 안 되겠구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희도 어, 처음에 뭐 발 마사지기가 나온대 그랬을 때 그냥 저는 솔직히 별 관심은 크게 없었거든요. 아니, 그냥 뭐 발 마사지겠지. 이렇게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일단 한번 발을 넣어보니까 어, 이게 생각이 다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또, 어, 이게 사용을 해보고 구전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사업자니까 이제 구입을 했잖아요. 그래서 쓰면서 또 이제 중간중간 에이피 가서 오기 전까지 계속 체험을 하고 했는데 한 번 할 때 다르고 두 번 할 때 다르고, 아, 그래서 이거 진짜 그냥 한 번 했을 때 가서 그분이 별 관심 없다고 해도 이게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아, 이게 누구한테나 다 필요하네? 이런 또 확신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너무 대단한 제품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정수기나 공청기처럼 이 제품을 제대로 안다면 안 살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가격적인 거에 이렇게 한번 또 부딪히고 하는데, 아, 지속적인 이것도 팔로우업이 필요하겠다. 물론 이렇게 혹시 이렇게 뭐 와서 에이피나 집에 와서 체험하기 좀 힘든 경우는 이제 갖고 가야 되는 그런 수고스러움이 있긴 하지만 이제 또 캐리어도 나온다고 하니까 훨씬 더 이동이 어, 편해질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 자료를 토대로 잠깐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거 많이 보셨죠? 풋 코어가 무너지면 온몸 건강이 무너집니다. 딱 요 그림 하나로 다 이렇게 설명이 되는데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인간의 발은 인체공학상 최고의 걸작이자 예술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정말 발 건강이 너무 중요하다. 우리 인체의 축소판이기도 하고 모든 장기하고 건강, 저희 건강하고 연결이 돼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뒤에 나오는 뭐 반사학, 근육학 이거랑 관련이 있는데, 반사학도 저도 이거 공부를 하면서 처음 알게 됐기 때문에 어, 처음 듣는 분들은 조금 어, 필요하겠다, 반복이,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저희 이 퍼센트의 면적으로 저희 발이 저희 구십팔 퍼센트의 몸을 지탱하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 발의 핵심 풋코어를 지키면 또 온몸 건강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하니까 진짜 가성비가 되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하루 평균 받는 발의 스트레스가 약 칠십 톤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어, 걸을 때는 이 몸무게의 세 배의 어떤 중력을 견디고요. 뛸 때는 몸무게의 일곱 배를 견디기 때문에, 어, 더 많이 쓰는 경우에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그 중력을 딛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혹사를 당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음, 저희가 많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발에 대해서는 되게 무심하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이 중요성을 알았으니까 어, 굉장히 이제 세심하게 또 우리가 관리를 해줘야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발 코어가 무너지면 이렇게 온몸이 무너진다. 그래서 발, 비단 발뿐만 아니라 이런 얘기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그 뭐 종아리까지 되는 건 안 나와요? 막 이런 식으로 전신 마사지기는 안 나와요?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이 발이 비단 발뿐만 아니라 종아리, 무릎, 관절, 골반, 고관절, 허리, 척추까지. 예, 그리고 또 인체에선 또 심폐 기능이랑 이런 척추나 관절 건강까지 다 관련이 있다라고 하니까, 특히 이제 이 에이스테이션, 네, 그 매장에서 엑스바디 검사를 안 보, 안 받아보셨다면 이 진단부터 받아보는 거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본인의 어떤 상태를 제대로 아는 게 되게 중요하고, 저도 항상 이제 앉으면 다리를 꼬는 습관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모두 다 좀 거북목에 지금 뭐 여러 가지 컴퓨터라든지 스마트 기기랑 같이 저희가 생활을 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 인체 균형이 무너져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진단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발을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잖아요. 어, 이거 보고도 되게 놀랐어요. 얼굴에 칠천 개의 신경이 있다라고 하는데 발에는 칠천이백 개의 신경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뼈도 인체 전체 뼈가 이백육 개인데 발에만 오십이 개의 뼈가 있기 때문에 사분의 일에 해당하죠. 그리고 다리 근육도 이십삼 개인데 발 근육은 서른여덟 개. 와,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발이 되게 대단하다. 굉장히 어, 우리가 세심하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발은 매우 복잡하고 정교하게 이제 설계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혈액순환이 우리가 안 될 때, 발이 혹사당할 때 제일 먼저 막히는 데가 또 발이겠죠. 그리고 이제 발이 또 인체 말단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심장에서 가장 멀죠. 전신의 가장 아래에 위치하기 때문에 혈액 흐름의 속도가 가장 느리고, 제이의 심장이라는 거는 이제 혈액이 내려갔다가 발에서 다시 치고 심장까지 올라오는 거의 기능을 이제 또 잘 담당해야 되기 때문에 그, 예, 이 혈액 흐름의 속도가 발이 가장 느리고 지구의 인력 작용으로 혈액 중에 어떤 산성 대사의 산물, 그 다음에 이용되지 않은 칼슘, 여러 가지 그런 물질들이 발바닥으로 침전되기 쉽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시간이 갈수록 발바닥이 많은 찌꺼기들로 축적되고, 예, 유독물질도 있어서 너무 이제 안 좋아진다는 거죠. 예, 그래서 매일매일 이런 지압을 하고 마사지를 하고 또 저희 근육 단련을 하고 스트레칭을 하고 이렇게 풀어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이거를 뭐 처음 들어보셨다면 반사학이라고 하는 거 굉장히 고대 이집트에서도 있었고 저희 황제내경 많이 들어보셨죠. 건강 강의 했을 때 거기에도 이미 나와 있는 것처럼 특정 부위를 자극을 하면, 그죠? 체내의 어떤 다른 부위의 반사 반응으로 일으킨다는 거예요. 이 전제 하에서 저희가 마사지나 지압술, 또 열자극 이런 거를 하면서 전신 건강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특히 미세 그 그죠? 뭐 말초신경 이런 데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부위를 이렇게 자극하거나 만져주거나 풀어주면 또 피로회복 효과도 있잖아요. 어, 우리 시중에 이렇게 나가보면 발 마사지 샵 보이시잖아요. 거기에 보면 한 시간은 몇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비용이 그렇게 싸진 않죠. 마사지를 받는 게 매일 받으면 좋긴 하지만, 예, 그래서 반사학이라고 하는 거고, 이 발이 또 인체의 어떤 그 모든 인체의 축소판이고 모든 장기와 건강과 연결되기 때문에 특히 이제 발 마사지를 이제 체험했을 때 이 가운데 용천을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좀 굴곡 있는데 거기를 기점으로 어느 부위가 좀 불편하고 안 좋은지 이런 부분을 또 이야기를 하면서 기본 반사고, 그다음에 직접 상응하는 반사고, 간접 반사고 이런 부분을 이야기를 나누면서 건강 이야기를 또 하면서 문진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 분들이 이렇게 마사지를 받을 때 뭐 아무 감각이 없다, 뭐 약중 강이 있는데 뭐 강으로 해도 별로 느낌이 없다, 막 이런 분들도 있는데요. 되게 또 예민하신 분들은 본인이 안 좋은 부위에 뭐 이렇게 약간 소화기관 안 좋으신 분들은 관련된 부위가 조금 자극을 하면 뭐 이렇게 반응이 오고, 또 여성분들이나 대부분 발 뒤꿈치 그 뒤쪽으로 되게 많이 어, 어, 풀어주고 이렇게 긴장돼, 긴장되어 있기 때문에 뒤꿈치 부분이 굉장히 아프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긴장이 돼 있고, 그, 그래서 조금 이렇게 매일 이렇게 마사지를 이용을 해서 어, 손쉽고 간편하게 피로 회복을 해줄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 이런 발 마사지의 효과가 일단 일 번으로 혈액순환이 있는데, 여기 그 오른쪽에 논문에 나와 있는 건데 뭐 전신 효과랑 세부 효과가 있는데, 신진대사 효과부터 뭐 통증 완화, 뭐 혈액순환은 기본이고요. 림프순환에도 굉장히 좋고 신경계나 근조직계, 혈액, 피부에까지 미치는 영향이 너무 좋은 영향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뭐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진짜 변비도 굉장히 어, 탁월한 효과가 있고, 또 이런 불안이나 긴장 완화가 되기 때문에 뭐 두통 있으신 분들 혹은 이제 밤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도 이렇게 숙면을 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너무 효과적이죠. 그래서 이렇게 어, 제품이 출시될 때마다 이렇게 토탈 솔루션으로 제공을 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 번 스텝 원을 그냥 이렇게 봤거든요. 근육 단련. 아, 이렇게 좀, 어, 이렇게 조금, 이렇게 그냥 시간이 있을 때 이거를 해, 이렇게 운동을 하라, 이렇게 내재근 우리 코어 근육을 요거 발 마사지로 자극을 하고 외재근, 막 발목이나 발가락 운동을 이렇게 하라보다 이렇게 했는데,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니까 발 마사지 전 또 그리고 후로 이 근육 단련을 해주고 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저희가 운동 전후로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풀어주듯이 이 근육 단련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타월 깔아놓고 이렇게 운동하는 거 예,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풋 코어를 그 외재근 탄탄하게 하고 이 안에 그 내재근, 이 코어 근육을 단련하는 이제 근육 자극 저희 마사지기로 할 수가 있고요. 이 근육 진정으로 풋 코어를 부드럽게 해주는 것까지 이렇게 솔루션이 나와 있으니까 너무 좋죠. 그래서 전문가가 개발한 이 피트니스 풋 코어를 탄탄하게 하는 이 당기는 족족과 아킬레 수건, 이걸로 어, 운동을 그러니까 마사지 전에도 해주시고 또 후에도 이렇게 마무리 운동으로 해주시면 더 훨씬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어, 이 제품의 어떤 특성은 어, 열여섯 개의 이제 특허 에어셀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사람 손으로 이렇게 주무르듯이 굉장히 풋 코어를 섬세하게 자극을 해준다는 거예요. 네, 너무 시원하겠죠. 음, 열여섯 개의 에어셀 제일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렇게 칠십오 번의 패턴 변경으로 어, 공기 속도와 세기를, 어, 세는 그, 어, 세기를 그 다이나믹하게 조절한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 입체적으로 관리를 받을 수가 있고요. 여섯 개의 다, 다이나믹 롤러, 이 부분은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듯이 어, 풋 코어를 다채롭고 균형 있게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발가락 끝부터 발 뒤꿈치까지 이렇게 마사지를 해준다는 거죠. 특히 중요한 거는 이 중앙부에 그 롤러가 이렇게 반대로 돌아가는 기법, 리버스 로테이션이라고 하는 기법을 사용해서 효과적으로 풋 코어를 자극한다고 나와 있고요. 구십구 개의 돌기형 presser, 이거는 발 부위하고 근육 어떤 결에 따라서 풋 코어를 아주 꼼꼼하게, 그리고 발의 그 반사 영역을 고려해서 설계된 그 여러 가지 그런 어, 그 presser, 이게 되게 탄성이 좋은 조직으로 돼 있거든요. 부드럽, 부드러운 소재로 돼 있기 때문에 다치, 다칠 염려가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아킬레스건 아주 그 되게 중요한 부위잖아요. 거기를 부드럽게 자극하고, 근데 대부분 그 발뒤꿈치가 굉장히 아프다고 많이 호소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들 우리 직립보행하는 인간의 어떤 특성으로 많이 이렇게 뒤쪽이 많이 긴장돼 있고 뭉쳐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런 테크놀로지적인 특성, 예, 그 부분이 있고요. 과학적으로 설계됐고 이렇게 꼭 특별히 온열 기능이 없어도 이렇게 온열한 효과가 있고, 칠십오 번의 패턴 변경, 예, 지루할 틈이 없겠죠. 여러 가지 그 다양한 세분화되고 다양한 무브먼트를 제공하고, 특히 혈액순환, 그 다음에 스트레스 해소, 또 발의 어떤 상족부, 중족부, 하족부가 적절하게 어, 자극이 돼서 어, 혈액순환에 아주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술적인 부분도 있고요. 마지막에 이제 그 아까 피트니스 운동도 또 마무리 운동도 해주시고, 이렇게 풋크림으로 아기 발처럼 매끄럽게 보습까지 완벽하게 해주시면 하루에 어떤 피로나 잠이 너무 잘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내부 이 발 커버도 어, 이제 빨아서 이렇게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는 게 너무 장점이고요. 어, 그래서 보통은 많이 서 있고 이런 미용실이나 식당 같은 데서 많이 서 있는 분들에게 어, 되게 좋을 것 같았지만, 또 너무 움직임이 없는 분들, 앉아만 있는 우리 수험생들, 그죠? 그리고 직장인들, 움직임 많이 없잖아요. 실내에서만 생활하고 이런 분들, 특히 운동이나 이렇게 발레, 그리고 몸을 좀 많이 쓰는 분들, 아까 이게 가만히 앉아있는 분들 중에 특히 또 운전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운전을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운동하거나 발레하거나 무용하거나 이렇게 좀 신체 이렇게 조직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나 뭐 진짜 연로하신 부모님, 이렇게 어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다양한 리테일 스토리를 써나가면 되실 것 같고요. 또 이 귀빈용 발 마사지기 우리 이제 백화점가는 이백육십이고 뭐 이렇게 인터넷가는 이렇게 백팔십만 원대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희가 여기 봐도 여기 마루타카 거 굉장히 브이브이아이피용으로 나와 있지만 어, 에어셀도 이제 열 개인 거죠. 예, 그래서 일단 우리 기능적인 부분도 훨씬 더 이제 탁월한데 가격적인 혜택도 되게 있다. 그리고 특별히 또 암웨이하고 국민카드가 이제 무이자 십이 개월 할부로 하잖아요. 그래서 월 한 팔만 원 정도, 혹은 이제 스마트페이로 하면 선급금 삼십일만 원은 있지만 어, 만 구천 원씩 삼십육 개월로 부담 없이 나눠낼 수 있는 혜택이 여러 가지, 또 이제 현대 엠카드로 하면 처음 구입 M카드를 쓰시는 분들에게는 또 되게 많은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 어, 소비자분들에게 이렇게 다양한 가격적인 혜택을 주시면서 저희가 구십팔 퍼센트의 이렇게 몸을 지탱해주는 이 퍼센트의 발에게 저희 모두 리플렉서 일육구구를 선물해 줄 수 있도록 또 그 이 제품이 잘 모든 가정에 들어갈 때까지 어, 이 구전을 또 멈추지 않고 제대로 된 정보를 주셔갖고 함께 또 저희 네트워크 폭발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